자, 우리 본준이 걸 때 좀 살펴봅시다. 자, 현재 팔십육 레벨에 육만 삼천칠백 투력이시고요. 칠짜리 열사풍에다가 십짜리 겉모두 니다벨리르 이 세트, 황금장갑에다가 프레야 각반 나무망토, 육짜리 바, 어, 발목에다가 비도기고리, 스카디 팔찌 나겔링 천둥벨트 캐시악스는 칠칠칠 육칠칠오. 자, 이거 브로치는 명중 브로치로 할 거죠. 아, 뭐야, 어, 이게 두 개나, 두 개나 되는구나. 유일 브로치. 이거 장신구 선택 상자 같은 경우는 이거는 호각 가려고 하는 거예요? 호각? 아, 이거는 호각이고 요거는 이거 장신구고. 오케이, 오케이. 아바타는 지금 총 열두 개가 있고요. 탈 것 같은 경우는 열 개. 아, 장판 많다. 무기 영상 다섯 개 있으시고. 오, 뭐 전설 도전할 거는 아직 없고. 야, 이거 딱 한 마리만 더 있으면 신화도전이네. 이거 호각을 먼저 간 다음에 그리고 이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업적은 아이템 호각 멀었네. 자, 들어가 보자. 자, 금속모드 온. 제발. 아, 제발 좀 떠라 진짜.
자, 팔짜리 따끈따끈한 거 띄워드렸고요. 그러면 이걸 질러봐야지, 본장비를. 어, 이거 한번 질러봐야죠. 자, 이거 질러보자, 본장비. 이거 뜨면은 세공도 아끼고, 아이 근데 솔직히 팔 강짜리는 공맥은 띄워줘야지.
눌러보도록 할게요. 야, 만약에 여기서 신화가 뜬다면은 이천오백 올라가니까 육만 사천 육. 자, 눌러볼게요. 쓰리, 투.